아, 일단 가격 80% 할인 어때요? 피디님 오늘 또 왜 불렀어요?
아, 광희 씨, 저희 오늘 이커머스 대회 할 거예요.
날씨 추운데. 예. 이커머스?
네, 이커머스는 전자상거래의 줄임말로 이제 인터넷으로 상품이나 서비스를 거래하는 걸 뜻하는데요. 호텔 예약하시는 거 아시죠?
아, 뭐 호텔스컴 좀 애용하는데.
네네네, 그런 것들도 다 이제 전자상거래예요.
아, 오늘 그걸 방문하는 거예요?
네, 오늘은 이제 이커머스의 대표 주자인 야 놀아보자에 대해 한번 가볼 겁니다.
예. 아, 여기 좀 뜨고 있는, 아, 여기가 그 본사 건물.
네네네.
아, 똑같고 역시 뭐가 달라. 역시 잘 나가는 거예요. 그럼 오늘 바로 갈까요?
네.
아, 날씨가 좋다. 사람들한테 한번 인터뷰 좀 해봐야겠네. 저기요. 저 아시죠?
광희 씨, 팬이에요.
아, 예, 예. 아, 오랜만이야. 아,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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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yo, man, yo, man, yo, 예.
네네네. 왔어, 왔어. 예,
아, 혹시 저 인터뷰 잠깐 가능한가요?
네네네.
야놀아보자에 대해서 혹시 들어본 적 있나요? 아니면 써보셨구나.
네, 한 번 써봤어요. 네.
아, 진짜요?
네네네.
아, 써보시니까 혹시 불편사항 그런 게 있는지.
아, 일단은 되게 가격이 너무 비싸고요.
아, 가격이요?
네, 너무 비싸요.
아, 예.
그리고, 사진이랑 실물이랑 좀 완전 달라요.
아, 뭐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면 뭐.
그 조명이라든지 이게 되게 조명으로 보면 되게 좋아 보이는데 막상 가면은 되게 어두워 보이고 시설도 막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고 네, 그런 게 있어요. 네.
아, 그런 게 있군요. 아, 예.
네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
빨리 가봐야지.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좀 가능한가요?
네네. 네, 광희 씨.
아, 예, 맞아요.
아,
저희 네고왕 촬영 중이어갖고, 아, 예. 혹시 야놀아보자 써보신 적 있나요?
아, 저 많이 쓰죠.
아, 그래요? 그럼 그 중에서 써보면서 느꼈던 불편사항 한 가지만 말하면.
환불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아, 환불 정책이요? 아, 예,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예, 예.
광희 씨 들어오세요. 아, 좀 빨리 들어오세요, 좀.
오늘 여기 뭐하러, 예, 여기 그때 뭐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이름을 까먹어갖고.
아, 네. 아, 우리 오늘 야 놀아보자 본사 왔어요.
아, 그 유명한 야놀아보자.
네네네, 아시죠?
아, 예, 예.
네, 오늘 저희 이거 본사 갈 거니까 좀 잘 부탁드려요.
아, 예, 예. 아, 여기 본사인데 뭔가 생각보다는 작네. 약간 뭔가 파티로. 뭐야 이거. 아, 편하네. Why so serious?
아, 저희 지금 4분기 이거 회의하고 있는데, 광희 씨?
광희다. 어머, 광희 씨!
어머, 어머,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광희 씨 저 완전 팬이에요.
내 동생, 내 동생, 내 동생.
근데, 네, 그니까. 근데 어쩐 일로 오셨어요, 여기를?
아, 저요? 아, 저 여기 네고하러 왔는데.
어.
저 네고 얘기 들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아, 진짜요?
네.
근데 여기 호텔스컴. 아, 여기가 사무실이구나. 괜찮네, 여기.
되게 좋죠?
예, 예. 괜찮네.
대기업이어가지고.
아, 예. 인프라도 있고. 좋아, 좋아.
아, 혹시 신입사원이면 솔직하게 회사에 불만이 있다 없다? 솔직하게.
그런 게 어딨어요. 야놀아보자가 짱이죠.
에이, 뻥치시네. 거짓말도 잘 쳐서. 역시 신입사원 나오. 그 혹시 이 분야 1위 업체인 호텔스닷컴을 써봤다 안 써봤다?
제가 그런 걸 어떻게 말해요. 저기 선배님들도 계시는데.
아, 선배들 모르게. 잠깐만, 잠깐만. 아, 귓속말, 귓속말. 아, 그나저나 왕 어딨어, 왕? Where is the king? 왕! 아, 저 사장님 네고하셨어. 내장 네고 네고.
아, 네.
네고왕, 네고왕, 네고왕. 알죠, 알죠. 아, 저 그 세 가지 좀 시민들 불만사항이 많아갖고, 아, 가격이 너무 비싸요, 가격이. 그리고 두 번째, 환불 정책이 너무 까다롭대요. 그리고 세 번째, 그 사진과 다른 게 너무 많다는데, 아, 일단 가격 80% 할인 어때요?
안 돼요.
사장님 동시에 찍는 거예요, 이거?
네, 동시에 찍읍시다.
아, 예.
예.
하나, 둘, 셋.
광희 씨 들어오세요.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여기가 여기 놀아보자.
아, 근데 잠깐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예. 아.
아.
아. 아, 아, 아.
잠깐만.